In the review, they saying, oh my God, what's up, what's up? Tear the roof down till the sunrise, 저기 별을 향해 rise.
미야오. 테디 걸그룹 미야오의 첫 번째 이피 타이틀곡 Drop Top이 드디어 공개됐습니다. 미야오는 작년 구월 육일 데뷔 이후 데뷔 싱글 미야오, 싱글 이집 Toxic, 선공개 싱글 Hands Up까지 꾸준히 활동을 이어왔는데요. 특히 지난 오월 팔일에는 Hands Up으로 엠카운트다운에서 첫 일 위를 차지하며 본격적인 상승세를 타고 있습니다. 데뷔 초반엔 신비주의 컨셉으로 정보가 거의 없어 아쉬워하던 팬들도 많았죠. 하지만 이번 활동에서는 신비주의를 완전히 벗고 다양한 예능에 출연하며 팬들에게 한층 더 가까이 다가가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다섯 명의 고양이 미야오 멤버들을 한 명씩 알아볼까요? 가원, 본명 이가원, 영문명은 클로이 리입니다. 이천오 년 사월 이십칠일 생으로 미국에서 태어났으며 대한민국과 미국 복수 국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초등학교 저학년 시절 한국으로 돌아와 생활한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열 살 무렵 아디다스 키즈 모델로 활동한 경력이 있습니다. 연습생 시절에도 화장품과 의류 화보 모델로 활동한 적이 있다고 합니다. 어릴 때부터 끼가 남달랐던 것 같죠? 가원은 중학교 이 학년 와이지 엔터테인먼트에 입사해 약 일 년간 연습생 생활을 했으며 이후 중학교 삼 학년 더블랙레이블로 이적해 약 삼 년간 연습을 이어갔습니다. 총 사 년이라는 시간 동안 꾸준히 실력을 쌓아온 노력형 멤버입니다. 가원은 음색으로 곡의 퀄리티를 올린다는 평가를 받을 만큼 매력적인 보컬 톤을 갖고 있습니다. 또한 팀 내 최장신으로 모델 같은 비주얼을 자랑하며 무대 위에서 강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가원은 프라다 ambassador로 선정돼 패션쇼에 등장하는 등 패션계에서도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수인, 본명 김수인. 이천오 년 사월 십이일 생으로 팀 내에서 보름 차이로 맏언니를 맡게 됐습니다. 수인은 특유의 풀뱅 헤어와 뛰어난 댄스 실력으로 주목받고 있는 멤버입니다. 대구 출신으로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 타 소속사에서 약 사 년간 연습생 생활을 했고 이천이십이 년부터 현 소속사인 더블랙레이블에서 약 이 년간 연습하며 데뷔를 준비해왔습니다. 총 육 년이라는 긴 연습생 기간 동안 꾸준히 꿈을 향해 달려온 노력파입니다. 수인은 시크한 외모와 달리 성격은 이엔에프피답게 활발하고 밝은 편입니다. 팬 소통 앱 츄르를 통해 팬들과 자주 소통하는 멤버이기도 합니다. 또한 베이킹을 좋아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쉬는 날이면 직접 베이킹을 해서 소중한 사람들에게 선물할 정도로 애정이 깊은 시크한 외모 속 따뜻한 마음을 지닌 반전 매력의 소유자 수인입니다. 안나, 본명 다나카 안나. 이천오 년 십일월 십칠일 생으로 안나는 팀 내 유일한 일본인 멤버입니다. 어릴 때부터 모델 활동을 시작했는데요. 일본의 하이틴 잡지 전속 모델로 약 삼 년간 활동한 경력이 있습니다. 이후 공부에 흥미를 느끼면서 모델 활동을 그만두고 학업에 집중했고 고등학교 시절에는 전교 이 등을 차지할 정도로 공부를 즐겼다고 합니다. 그러던 중 아이돌이라는 꿈을 품게 되었고 더블랙레이블로부터 무려 세 번이나 디엠을 통해 캐스팅 제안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중 테디 대표가 소속된 회사라는 내용을 보고 마음을 정한 안나는 오직 더블랙레이블에만 답장을 보내 결국 팀에 합류하게 되었습니다. 안나는 멤버들 모두가 뛰어난 비주얼을 자랑하는 가운데서도 청순한 정성 미인상으로 특히 주목받고 있습니다. 무대 영상에서는 비주얼 멤버인 줄 알았는데 춤까지 잘 춘다는 반응이 이어지며 기대 이상의 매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나린, 본명 나린, 독특한 외자 이름을 가진 멤버입니다. 이천칠 년 팔월 십오일생으로 나린은 데뷔 직후 초등학교 졸업사진이 화제가 되며 주목을 받았습니다. 사실 이 옷은 어머니의 것을 몰래 빌려 입은 거였다고 합니다. 예쁘게 나오고 싶어서 얼굴 각도까지 연습해갔지만 막상 촬영 당일엔 정해진 포즈대로만 찍어야 했고 속상한 마음에 펑펑 울었다는 귀여운 일화도 전해졌습니다. 나린은 보컬, 랩, 댄스 등 모든 면에서 뛰어난 실력을 보여주는 올라운더 멤버입니다. 특히 대부분의 곡에서 도입부를 맡을 만큼 팀의 정체성을 표현하는 독특한 음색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런 강점 덕분에 곡의 하이라이트 파트를 책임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유학 경험은 없지만 꾸준한 노력으로 영어, 일본어, 스페인어, 중국어까지 유창하게 구사할 수 있다고 합니다. 특히 일본어 실력이 워낙 뛰어나 안나가 사토우 린이라는 별명을 붙여줄 정도였다고 하네요. 엘라, 본명 엘라 맥켄지 그로스, 이천팔 년 십이월 일일생으로 팀 내 막내입니다. 멤버 대부분이 어린 시절 모델 활동 경험이 있지만 엘라는 그 중에서도 가장 길고 화려한 경력을 자랑합니다. 두 살부터 열세 살까지 키즈 모델과 아역 배우로 활약하며 다양한 작품과 화보를 소화했습니다. 미야오로 합류하기 전까지 운영하던 개인 인스타그램 계정은 팔로워 수가 무려 사백만 명에 달할 정도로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현재는 명품 브랜드 미우미우의 ambassador로 활동하며 글로벌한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엘라는 멤버 중 가장 먼저 더블랙 레이블과 계약한 멤버입니다. 이천십팔 년 아홉 살의 나이에 연습생이 아닌 모델로 계약을 체결했으며 당시에도 리틀 제니라는 별명을 얻을 만큼 눈에 띄는 미모로 주목받았습니다. 모델 활동을 하던 중 더블랙 레이블 측으로부터 연습생 제안을 받았고 그 후 약 일 년 반 동안 연습생 생활을 이어갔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이십일일 미야오의 첫 번째 멤버로 공식 공개되며 많은 기대 속에 데뷔를 알렸습니다.
What's up, tear the roof down to the sunrise, 저기 별을 향해 ride.
미야오를 사랑하는 여러분이라면 금방 맞힐 수 있는 퀴즈. Apple of my eye라는 슬로건과 함께 공개된 미야오의 팬덤명인데요. 불어로 사과를 뜻하는 pomme과 영어로 고양이 발바닥을 의미하는 paw의 합성어입니다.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만큼 소중한 팬들을 향한 미야오의 마음이 담긴 이 팬덤명은 무엇일까요? 정답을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